뭐 하면 돼?
이거 생일 축하자.
이상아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빨간색 버튼 눌렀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
세상에 Happy birthday to you.
To you.
와, 아빠 생일 축하해요.
어, 후, 어, 어, 성이가 부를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근데 가까이 가면 안 돼.
하나, 둘, 셋.
호,
후. 하나, 둘, 셋.
어, 호해.
어, 하나, 둘, 셋. 오, 뜨거, 뜨거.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지.
이상아, 아빠, 아빠 뽀뽀.
네. 아빠 뽀뽀. 네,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어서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생일 아, 축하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아, 그리고 감사하게도 어, 어, 루체에살레라는 어떤 업체에서 이렇게 티셔츠를 하나 이렇게 선물로 주셨어요.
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마 빛과 소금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제가 입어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은 그런 옷 같아요. 보통 우리가 교회 단체티, 단체티 그러면 막 되게 좀 싸구려다 이런 인식이 있는데 어, 고급스럽고 계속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업체 같습니다. 진짜 홍보가 아니라 정말 좋은 옷이라서 제가 어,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어, 이천이십이 년 이십, 아, 이천이십 년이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행복하시고요. 여러분들도 곧 생일을 맞이할 건데 어, 미리 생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성아, 감사합니다.
바이.
감사합니다.
빠이.
바이.